서울시 불 바다와 동성애, 동성애에 빠진 형제들에게. 창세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오 절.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 소돔성의 온 마을에서 남자들이 몰려와 롯의 집을 에워쌌습니다. 그 가운데는 젊은이도 있었고 노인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롯에게 소리쳤습니다. 오늘 밤 너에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을 우리에게 끌어내라. 그들을 욕보여야겠다. 소돔성이 유황불에 소멸될 때에는 소돔성에는 동성애가 만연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소돔성에 들어온 천사들을 보고 소돔성의 온 마을에서 남자들이 몰려왔는데 그들 중에는 청년뿐만이 아니고 노인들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소돔성에 동성애가 오랫동안 지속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천사들을 보고 소돔의 남자들이 몰려든 것을 보아서 이 천사들의 용모가 매우 빼어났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소돔의 남자들이 이 나그네들을 보고 성적인 욕망이 불일 듯 일어나 롯의 집을 둘러싸고 문을 두드리다가 부수고 들어오려 할 때 천사들은 그들의 눈을 멀게 하여서 롯을 보호하였습니다. 이렇게 소돔성이 유황불에 멸망하기 전에 소돔성의 형편을 보여준 것은 그 멸망의 원인이 성적인 것, 특별히 동성애로 말미암아 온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 때에 세상이 홍수 심판을 받은 것도 성적인 타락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좋아하는 모든 여자와 장가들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주님은 종말에 주 재림 시에도 이러한 성적인 타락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노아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노아가 방주를 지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했지만 그들은 방주의 문이 닫히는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죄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장가가는 것이 무슨 죄악이냐고 하실 수 있지만 문제는 창세기 육 장 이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로 아내를 삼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어 그들이 하나 되는 관계를 맺음으로 자녀의 축복을 주시고 그들의 씨로 이 땅을 충만케 하겠다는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다른 색을 쫓도록 인간들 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성애는 선천적인 것도 신체적인 것도 정신적인 것도 아닌 영적인 역사임을 우리는 확실히 깨달아야 합니다. 마귀는 생각에서 역사하는데 음란한 생각과 음란한 상상을 넣어주고 더러운 피로 성욕을 불같이 일으켜 간음케 하고 또 더 나아가 더 큰 쾌락을 쫓게 하는 것이 다른 색을 찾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남색, 수간, 에스엠, 소아성애, 시체성애 등입니다. 간음죄나 성폭행, 성폭, 성폭행, 성폭행 등을 당할 때에 두 사람의 육체는 한 몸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에게 붙어있던 음란한 영은 한 몸이 된 두 사람의 육체에 동일하게 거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린 소년이 음란한 영이 가득한 성인 남자에게 성폭행을 당하게 될 때에 그 성인 남자에게 역사하는 영이 성적인 관계 속에서 소년에게도 그대로 전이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소년은 자기에게 들어온 음란한 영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동성애자가 되도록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 음란한 영은 그 소년에게 자리 잡고 동성애자가 되도록 역사하게 되는데 더욱 강렬하게 음란한 죄를 짓도록 마음속에서 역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이 말씀처럼 음행은 상대방과 내가 몸으로 하나가 되는 것인데 내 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주님과 합하는 자는 주님과 한 영이 되는 것이고 창기와 몸을 섞는 자는 창기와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주님과 가까이 함으로 그분과 한 영이 되어야 하는데 주님과는 멀리하고 육적 쾌락을 쫓아 창기와 하나가 되려 하는 것은 온 세상이 마귀에게 미혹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적인 행위로 한 몸이 될 때 각기 그들 속에 붙어 역사하던 음란한 영들이 합해져 한 몸이 된 그들 속에 더 강한 집을 짓게 되고 그 합해진 영들은 이전보다 더욱더 강하게 육적인 쾌락을 쫓도록 역사함으로 온갖 형태의 성적인 죄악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한 몸이 되는 것도 사명적인 것으로서 의로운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어서 의로운 씨를 온 땅에 퍼뜨려 이 땅에 충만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아담 하와가 마귀를 이기지 못한 몸으로 퍼뜨린 죄악의 씨로 말미암아 그 사명을 이룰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런 진리를 떠나 오직 한순간의 쾌락만을 위해서 아무하고나 몸을 섞어 하나가 되는 것은 창기와 하나가 되는 것이고 마귀와 하나 되는 무서운 범죄인 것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에이즈 환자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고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노골적으로 동성애를 조장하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에서는 매년 동성애 퀴어 축제가 열리므로 서울이 소돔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유다서 칠 절 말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저희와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소돔성이 동성애의 범죄로 유황불에 소멸된 것을 보고 우리는 거울로 삼아야 하거늘 오늘날 교회에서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 하고 오히려 동성애를 조장하는 목사도 있다는 것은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한 인터뷰에서 대한민국이 아시아에서 최초로 동성혼 합법화 국가가 되기를 바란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시에서 매년 퀴어 축제를 지원하고 서울을 멸망의 도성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벌을 어찌다 받으려고 하는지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동성애에 빠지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마귀가 그 마음속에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 동성 간에 포르노물을 보거나 성추행이나 성폭행 등을 당할 때 마귀는 그 아이 속의 역사에서 동성애자가 되도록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성이든 동성이든 간음을 하는 것은 육체적 쾌락을 맛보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성 간의 성적 쾌락보다도 남성 간의 항문으로 하는 성적 쾌락이 더 강렬하다고 합니다. 그 잠깐의 육체적 쾌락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훼손시켜가면서 얻은 쾌락은 잠깐이지만 그 후에 오는 온갖 성병과 마음의 고통, 공허, 허전함, 그리고 양심으로부터 오는 죄책감은 어떻게 처리할 것입니까? 그 범죄로 오는 죄책감이 더 크기 때문에 그것을 잊기 위해서 동성애자, 동성애자들은 더 큰 쾌락을 얻기 위해서 매일 밤 파트너를 바꿔가면서 관계를 맺어보지만 그들에게 남는 것은 몸의 질병과 파괴된 영혼뿐입니다. 인간은 믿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다만 불쌍히 여겨야 할 존재일 뿐입니다. 인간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욱 성적인 죄, 특히 동성애가 늘어나는 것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인간은 마귀가 만들어 놓은 이 바벨론 세상에서 온갖 거짓된 사상에 물이 들어 동성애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 죄로 오는 심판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일 장 이십칠 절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자들 역시 여자와의 정상적인 성관계를 버리고 남자끼리, 남자끼리 정욕의 불길을 태우면서 서로 어울려서 망측한 짓을 합니다. 이렇게 그들은 스스로 그 잘못에 대한 응분의 벌을 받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동성애는 망측한 짓이고 그에 따르는 응분의 죄값을 받는데 이 땅에서는 에이즈 바이러스 및 각종 성병에 감염되어서 죽을 때까지 고통을 당하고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은 불의한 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상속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십니까? 속지 마십시오. 음행하는 사람이나 우상숭배하는 사람이나 간음하는 사람이나 남자로서 몸을 파는 사람이나 동성연애를 하는 사람이나 도적질하는 사람이나 탐욕이 가득한 사람이나 술에 젖어 사는 사람이나 모함하는 사람이나 약탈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상, 상속받지 못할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동성애에 빠지는 것을 볼 때 너무나 안타까울 뿐입니다. 죄를 이기지 못하고 마귀를 이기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이 그 모든 미혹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 음란한 영들은 오직 성신으로만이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될 때 마귀는 내 안에서 떠나가고 동성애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동성애에 빠진 형제들이여, 당신 안에는 순결함이 있습니다. 더러운 것은 당신 속에 역사하는 마귀입니다. 그 마귀에 속아서 무가치한 것에 더 이상 당신을 팔지 마십시오. 아버지께서는 당신이 그 죄악 속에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있으니 우리는 그 공로를 의지하면 다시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한국교회 수많은 동성애자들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능력 앞에 분명히 그들은 자유를 맛볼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동성애를 조장하는 음란한 마귀는 모두 떠나갈지어다. 십자가의 그 사랑은 동성애뿐만이 아니고 그보다 더한 죄라도 용서하는 사랑입니다. 동성애에 빠진 형제들, 아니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다 이 하나님의 사랑에 완전히 녹아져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변화되는 통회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